음식물이 묻어있는 플라스틱 용기의 경우에 세척을 하는 거죠. 음식물이 어느 정도 제거가 되면은 분리배출 하시면 되는데, 아, 우리가 떡볶이를 싸가지고 온 비닐봉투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씻어도 그 고추장이 씻어지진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그 경우에는 그냥 쓰레기로 버리는 것이 차라리 낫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염물질을 어느 정도 수준으로 제거하는 것이 맞느냐와 관련된 절대적인 기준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에 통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 자체를 한번 세척했을 때에 육안상으로 안에 있는 음식물이나 내용물이 잔류하지 않는다 정도가 확인되는 정도 수준이면은 어, 분리배출할 때 큰 문제는 없다라고 보고요. 세척을 해도 오염물질이 계속 남아있게 되면은 그 부분은 좀 문제가 되는 거죠.